성도는 나의 일보다 교회의 일을 우선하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성도인 우리가 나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교회를 위하여 수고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우리를 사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했습니다. 주께서 나를 핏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나는 주님을 위하여 살아야 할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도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가 사나 죽으나 다 주의 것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교회를 위한 수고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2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오늘 본문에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신 말씀은 구원을 온전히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온전히 이루었다. 성경대로 이루었다. 율법의 요구를 다 만족시켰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인류의 죄를 구원하시는 데 있어서 또 다른 어떠한 고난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미 그 값을 다 지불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은 무엇을 말할까요? 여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와 한 지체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이 또 교회가 오늘날 당하고 있는 고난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교회가 필연적으로 당하게 되는 어려움을 말합니다. 주께서 오실 때까지 교회와 성도가 받아야 할 고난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네. 그러니까 우리의 성도에게는 필연적으로 고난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 때문에 받아야 되는 그러한 고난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고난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고난은 우리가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한 고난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 고난은 우리의 형제가, 우리의 이 교회가, 우리의 이 공동체가 당하는 고난에 내가 동참하는 고난입니다. 형제의 짐을 나누어 지거나 내가 대신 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도에게 마음이 아픈 일이 있을 때에, 성도에게 힘든 일이 있을 때에, 성도가 병들었을 때에, 성도가 핍박당할 때에 그에게 깊은 관심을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당하는 성도 곁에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는 너 따로 나 따로 라고 하는 것이 없습니다. 주님은 성도를 또 이 자신의 하나로 이렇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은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그렇게 해드린 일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기를 여기에 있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형제를 돌아보는 것, 형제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형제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여겨 그를 도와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형제에게 고난이 남아있는 이상 예수님은 아직 내 고난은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서 있는 곳에 늘 함께 서 계십니다. 또 우리 예수님은 내가 고난당할 때에 함께 하시는 우리의 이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를 따르는 모든 성도들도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고난을 당하는 형제를 도와야 한다는 거예요. 2023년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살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 이것이 성도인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 이것이 정말 성도인 우리가 2023년을 마무리하고 2024년을 시작하면서 해야 할 일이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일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회를 위한 수고는 어떤 것이냐? 내가 교회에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일꾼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2024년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에 또 일터의 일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을 포함한 모든 사물은 존재 가치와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피아노가 있고 이쪽에 또 드럼이 있습니다. 또 마이크가 있습니다. 피아노가 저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로 쓰임 받기 위해서입니다. 피아노가 저 자리에 폼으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드럼이 이곳에 자리를 그냥 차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 마이크가 괜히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을 확성하고 잘 들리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설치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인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미시적으로는 나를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다 할 수 있지만 거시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시각으로 본다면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기 후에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주의 일꾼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일꾼이 되되 어떠한 일꾼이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드리는 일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추수 때의 얼음 냉수처럼 우리의 주인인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일꾼이 되어 교회를 섬기되 내 뜻대로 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내 경험대로 하면 결코 안 됩니다. 내 회사나 내 사업은 내 뜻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내 회사라 해도 내 뜻대로 경영해서는 안 됩니다. 내 생각이나 내 고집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일은 내 경험, 내 지혜로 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세상 지혜는 내가 머리를 굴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겸손히 기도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미국 뉴욕에 세 개의 공항이 있다고 합니다. 케네디 공항, 라과다이 공항, 뉴욕 공항 이렇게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 케네디 공항은 케네디 대통령을 기념하는 공항이고, 라과다이 공항은 이 라과다이 이 판사를 기념하는 공항입니다. 특별히 라과다이 판사는 뉴욕 시장도 세 번이나 역임했다고 합니다. 이 라과다이 판사가 이제 판사로 있을 때의 일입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이맘때죠. 한 노인이 빵집에서 빵을 훔쳐 먹다가 붙들려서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때 판사인 라과다이가 재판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고는 자신의 죄를 압니까? 네, 제가 빵을 훔쳐먹은 죄인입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그랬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라과다이 판사가 그 말을 듣고 당신의 처지는 딱하지만 법은 예외가 없소. 10달러 벌금형에 선고합니다. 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라과다이 판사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돈 10달러를 노인에게 주면서 이 돈으로 벌금을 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청객을 향하여 여러분은 이웃 주민이 빵을 훔칠 수밖에 없는 어려운 상황을 방관한 죄로 각각 50센트씩의 벌금을 내십시오 라고 말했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 돈을 거두어서 이 노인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자신의 일도 돌아보고 상대방의 일도 각각 자신의 일처럼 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사랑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2023년을 그렇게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또한 2024년도에도 이러한 지혜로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또는 어떤 일을 또 반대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어야 합니다. 누구처럼요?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하여 이렇게 칭찬했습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 마음에 쏙 든 자라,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바라기는 새해에 우리 모두가 영적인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 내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신 후에 십자가를 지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싫고 아무리 기분이 나쁘고 아무리 속이 터지더라도 하나님이 그 길을 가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한 수고는 무엇일까요? 자, 29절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해 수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내가 그동안 교회 일을 하면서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왔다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교회 일을 함에 있어서 성도인 우리가 반드시 갖추어야 할 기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또 이렇게 고백했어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봉사할 때에 우리는 청지기의 자세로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건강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건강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게 시간이 있다면 그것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입니다. 내게 물질이 있다면 그 물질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것입니다. 나에게 재능이 있다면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내 것이기 전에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면 나는 아무 의의 없이 하나님께 돌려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청지기의 자세예요. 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봉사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가 이와 같이 청지기의 자세로 그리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우리가 사역을 해야 할까요? 그렇게 하지 않게 되면 내 힘으로 한 줄 알기 때문입니다. 또 하고 나서는 아까운 생각이 듭니다. 누가 생명과 같은 그 물질을 나누어 주겠습니까? 일을 다 하고 나서 소리를 내게 됩니다. 알아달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상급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사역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예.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리스도 예수만 자랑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름만 대면 금방 알 수 있는 서울의 이 큰 이 교회에는 교인 가운데에 판사도 있고 검사도 있고 국회의원도 여럿이 있다고 합니다. 재벌 회장도 있고 병원장도 있고 뭐 교수도 있고 은행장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주일만 되면 교회에 일찍 나와서 주차관리도 하고 주일학교 반사도 하고 안내도 하고 다 한다는 거예요. 특별 행사 때에는 정말 이 의자와 책상을 다 치웠다가 다시 갖다 놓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봉사를 많이 한다는 거죠. 전도도 많이 한다는 거예요. 낮 예배, 오후 예배, 기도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저절로 부흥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본인들의 신앙도 놀랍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니까 그들이 하는 일이 그렇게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올해에 우리들도 그러한 것들을 잘 본받아 배우고 또 그렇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2024년도에는 예배에도 헌금에도 봉사에도 전도에도 우리가 최선을 다합시다. 그래서 2024년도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또 교회를 건강하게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는 교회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해도 우리가 힘을 다해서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새해에도 우리가 힘을 다해 수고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